안녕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잘 오셨어요. 오늘은 십삼 과를 공부할 차례예요. 그럼 역시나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읽으면 따라 읽어주세요. 休みの日は一日中寝ている.休みの日は一日中寝ている. 쉬는 날은 하루 종일 자고 있어. 제가 십수년간 강의를 다니면서 쉬는 날 뭐 하시냐고 질문 드리면 가장 많이 돌아온 답변이 요거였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만든 예문이니까 반드시 외워주시고요. 자, 앞부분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休みの日, 이게 바로 쉬는 날인데 그냥 내가 개인적으로 오프인 날 그런 것도 되고 공휴일, 휴일도 休みの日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 뒤에 나오는 一日中 요거 볼게요. 一日 이게 하루란 뜻이에요. 우리 달력 셀 때 얘기하는 일월 일일, 오월 일일 할 때 일일은 ついたち예요. 一日가 아닙니다. 자, 一日 뒤에 나오는 가운데 중자를 어떻게 읽었습니까? 中라고 읽었죠. 추가 아니라 中예요. 어, 선생님, 그 우나기 먹을 때 나오는 우나주, 그 주예요? 어, 한자도 다르고 의미도 다르지만 발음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외워주신다면 그렇게 외우셔도 되는데 一日中 이게 바로 하루 종일이에요. 하루 왼종일 할 때가 一日中가 됩니다. 자, 어떤 단어 뒤에 中가 붙게 되면요, 보통 온통, 전체 이런 의미를 갖는다는 거 참고로 알아두시고 뒤에 나오는 寝ている 요게 이번 과에서 공부하게 되는 형태인데 우선 자다 기본형이 뭡니까? 寝る예요. 寝る. 寝る는 이 그룹이에요. 이 그룹 동사는 る 떼고 て를 붙여줬을 때가 바로 태형이에요. 寝て. 자, 그 뒤에 뭐만 붙여주면 돼요? いる.寝ている.寝ている. 이게 바로 자고 있다, 자고 있는 중이다 라고 해서 어떤 행위 진행하고 있는 거 또는 반복적, 습관적으로 나오는 표현의 반말체예요. 저희 지난번에 ています는 높임체였고요. 이번에는 반말입니다. 그러니까 의미는 같은데 이게 존댓말이냐 반말이냐 요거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자고 있는 중이야, 자는 중이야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데 이 역시 마찬가지예요. 寝ている에서 이는 생략이 가능해요. 그래서 寝てる 이게 바로 자고 있다, 자고 있어 라고 해서 회화에서 많이 나오는 형태입니다. 그럼 응용 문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루 종일 전화로 떠들고 있어. 하루 종일 전화로 떠들어대. 이럴 때 쓸 수 있는 문장인데요. 하루 종일. 아까 뭐였어요? 一日中 이거 그대로 쓰시면 되고 전화로 電話で電話で예요. 그 다음 수다 떨다, 떠들다가 しゃべる입니다. しゃべる 이거 몇 그룹일까요? 우선 る로 끝났고 앞에 べ는 에단이니까 이 그룹처럼 생긴 일 그룹입니다. 역시나 페이크였어요. 자, しゃべる 일 그룹이니까 る로 끝나서 태형 어떻게 바뀌면 되겠습니까? しゃべって, うって라고 해서 작은 つ가 붙습니다. 문장 만들게 되면 一日中電話でしゃべっている.一一日中電話で喋っている. 하루 종일 떠들어대 이런 건데 이 역시 이는 생략이 가능하니까 喋ってる. 그래서 一日中喋ってる. 하루 종일 떠들어. 이렇게도 쓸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예문입니다. 매일 많은 물을 마시고 있어. 이 역시 습관적으로 하는 행위니까 ている 쓰겠죠. 매일은 毎日,毎日고 많은 물이 たくさんの水,たくさんの水예요. 마시다는 뭡니까? 飲む. 자, 飲む 무로 끝나니까 て형 뭡니까? 바로 나오죠? 飲んで입니다. 문장 만들게 되면 毎日たくさんの水を飲んでいる.毎日たくさんの水を飲んでいる. 이것도 이가 생략이 되니까 毎日たくさんの水を飲んでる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たくさん飲んでる 그러면 많이 마셔 이런 의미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레벨업 편 열세 번째 강의 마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도 역시나 て형 공부했는데 반말체가 나왔어요. 어, 선생님, 반말체 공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전 반말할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 계실까 봐 말씀을 드리자면 이 반말체라고 하는 거는 물론 술어에 오면 반말이에요. 그런데 뒤에 품사를 꾸며주는 형태일 때는 반드시 높임체가 아니라 반말체를 써야 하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공부를 안 하려고 하는 여러분과 어떻게든 공부를 시키려고 하는 저의 이 창과 방패의 싸움, 저는 항상 좋아합니다. 그럼 여러분들께 기적이 일어나는 그 순간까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じゃあ、またね。